두 번째 십 분 발표는 유한양행의 연구소의 부소장으로 계시는 오세웅 상무께서 유한양행의 오픈 이노베이션 전략과 사례에 대해서 한 십 분간 강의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한양행의 오세웅입니다. 어, 먼저 어, 이런 좋은 자리에서 회사의 연구를 소개할 기회를 주신 어, 김효수 교수님하고 어, 또 재단 어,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사실 뭐 이 자리가 어, 기본적으로는 좀 유전자나 세포치료제 같은 좀 첨단 어, 바이오 어, 프로젝트에 관련된 게 좀 포커스로 알고는 있는데, 사실 저희 회사는 아직 어, 그 영역은 조금 초보 수준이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저희가 노력하고 있는 오픈 이노베이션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뭐 잘 아시겠지만은 어, 제약산업의 어, 알앤디에서의 뭐 위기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제 두 가지 측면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투자 비용 대비 실제로 약물이 launch되는 그런 그 확률이 떨어지고 있고, 두 번째는 launch가 됐더라도 실제로 이익이 창출되는 그 두 번째, 그러니까 알앤디 effectiveness 측면에서도 좀 떨어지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서 사실 어, 저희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big pharma 중심으로도 이미 오픈 이노베이션이 상당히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이러한 어, 생산성 저하는 어, 개발비의 증가와 알앤디 성공 확률의 감소, 그리고 임상 개발의 속도에 어, 많은 시간이 더 소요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극복하기, 어, 이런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 어, 신약의 목표는 사실 표준 치료제를 능가하는 어떤 그 가치를 부여하는 새로운 신약의 창출, 그리고 어, 이제 문제점은 사실 어, 기본적으로는 전통적인 분야에서의 어, 드럭 타겟, 이런 또 기존, 기존 치료제에서는 사실 이제 쉽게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좀 많이 적고, 어, 좀 niche 분야 또 혁신적인 어, 그런 치료 영역에서 앞으로 unmet needs가 있고 그런 부분들이 시장을 창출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이 자리에서 앞에 또 어, 센터님께서 그 간단하게 어, 전반적인 트렌드를 말씀해 주셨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알앤디 productivity를 improve 하기 위해서 글로벌 트렌드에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오픈 이노베이션, 근데 이제 조금 어, 틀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글로벌 제약은 이제 그 기본적으로 쌓아둔 어, 자금을 바탕으로 엠앤에이가 좀 더 활발한 것 같아요. 사실 acquisition, 엠앤에이 그리고 이제 물론 어, licensing과 같은 파트너십도 하지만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그 probability of success, 그러니까 성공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phase two, three 가기 전에 초기의 임상시험에서의 POC 연구를 굉장히 어, 튼튼하게 그리고 아주 스마트하게 하는 그런 전략을 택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기본적으로 피오씨뿐만 아니라 실제로 약물이 launch된 다음에 시장성도 당연히 따져서 어, 그 과제를 전개하고 있고요. 국내의 경우에는 어, first in class, best in class, 뭐 특히 요즘에는 이제 약간 어, 기존 전통적으로는 fast follower 타입의 best in class 중점을 했다면 first in class 약물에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글로벌 진출을 활발하게 하고 있으며 특히 이제 최근에 이런 어, 우리 한국에서의 사이언스를 개선된 사이언스를 어, 중심으로 바이오텍의 스타트업이 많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어, 알앤디 productivity를 극복하기 위해서 사실 이제 이런 대표적으로 세계 기업을 놓았는데요. 뭐 릴리나 제네카, 파이자 같은 기업에서도 독특한 좀 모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업이 커질수록 사실은 내부에서 의사결정 속도도 느려지고 어, 아무튼 속도 문제가 있고 어, 또 이 생산성의 그 저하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 어, 비근한 예로 이제 저희가 그 저희 연구소에 어, 저희 그 투자 그러니까 sister 회사가 입주해 있는데 한 이삼십 명 규모입니다. 근데 어, 우리 사이트 내에 같이 있기 때문에 뭐 이를테면 자, 어, 조그만 이제 그 실험실 증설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사실 시작은 저희도 같이 시작하고 거기도 같이 시작했는데 어, 그 기업은 음, 한두 달 만에 이미 아, 공사가 끝났는데 저희 유한의 중앙연구소에서는 아직 승인도 못 받은 그런, 사실 그런 의사결정에서의 그런 이제 큰 회사일수록 결정 단계가 많고 그만큼 이제 안전성은 높아지지만 사실 그 개발의 속도나 이런 측면에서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약간의 spin-out 형태 또는 그 외부에서의 이런 실험적인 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빨리 피오씨를 보는 그런 형태의 모델들을 만들어 가지고 이 큰 제약회사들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극복하고 있습니다. 어, 어, 이 장부터는 간단하게 저희 회사의 어, 어, 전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현재 한 알앤디 투자액은 매출액 대비 칠 점 일 퍼센트, 작년에 칠 점 일 퍼센트고요. 한 천억 정도 규모가 됩니다. 그리고 알앤디 스태프는 한 삼백 명 정도, 어, 연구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중점적으로 어, 하고 있는 영역은 현재는 cancer에서는 targeted 치료제라고 immunotherapy, 그 다음에 metabolic disease에서는 사실 저희가 당뇨를 많이 해왔는데 당뇨 쪽은 어, 알앤디의 이제 그 니즈가 좀 낮아져서 어, NASH 쪽을 좀 많이 치우쳐서 어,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렇고 향후에 미래에 좀 더 나가고자 하는 방향은 rare disease나 아, degenerative 씨엔에스 disease 쪽이 되겠습니다. 저희의 어, 오픈 이노베이션 어, 전략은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어, 뭐 씨앗이나 묘목을 사오는 게 저희 기본적인 전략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어느 정도 중간 어, 뭐 나무 수준까지 키워서 그 다음에 또 글로벌 어, 파트너십을 통해서 어, 글로벌 약물을 개발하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저희가 관심을 갖고 있는 이런 asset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cancer therapy라든지 metabolic disease 관련된 이런 파이프라인이 되겠고요. stage들은 어, 뭐 early hit부터 초기 임상 단계에 있는 약물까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저희 포트폴리오의 밸런스는 말씀드린 어, 그 first in class와 best in class의 비율을 좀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저희가 이제 저분자 약물도 하고 있고 biologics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현재 한 오 대 오 정도의 포트폴리오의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저희가 좀 잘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 어, 전통적인 제약 쪽은 아무래도 평가 쪽, 그 다음에 좀 어, production 쪽, 뭐 그 formulation 쪽 이런 중간 단계에서 translational science가 좀 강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biotech이라든지 아카데미에서 초기 단계에서 어, 자란 묘목을 저희가 이 translational science를 접목해서 글로벌 어, 초기 임상까지 진행을 해서 global licensing 하는 것을 기본 전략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당연히 이제 리스크는 따를 수밖에 없고요. 저희 risk, risk taking하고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조금 음, 그 다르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은 기본적으로는 좀 어, 하나의 과제 이렇게 단면적인 어, 파트너십보다는 좀 오래 지속될 수 있는 파트너십, 그 다음에 상호 성장할 수 있는 파트너십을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런 부분에서의 사업화는 이제 다양한 이런 그 어, 비즈니스 외부 미팅이라든지 아니면 메인 학회에서의 이런 어, 프레젠테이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저희의 visibility를 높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한 어, 대체적으로 이천십오 년 수, 어, 단계부터 연, 연부터 음, 그러니까 최근 한 삼 년부터 이제 굉장히 실질적으로 그 inbound의 open innovation을 굉장히 강화를 해왔고요. 사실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저희 초기에 어, 파이프라인이 한 두 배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도 지속적으로 어, 다양한 모델의 어, innovation 하고 있고요. 특히 올해는 조금 이제 독특한, 기존에는 대부분 바이오텍에서 들여오는 중심의 어, 이런 innovation 했다면 올해 아마 뉴스를 보시는 분들 있을 텐데 이 브릿지 바이오라고 어, 저희가 같이 콜라보레이션 하기로 했는데 사실 이거는 저희가 들고 있던 어, 그 biologics 면역 항암제를 이 엔알디오 회사인 브릿지 바이오랑 공동 개발하는 이런 outbound 형태의 open innovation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아시겠지만 녹십자사와는 저희가 최근에 어, 녹십자에서 초기 incubation한 과제를 저희가 또 그 다음 단계를 어, 더 성숙시키는, 그리고 그 다음에 임상은 어, 공동 개발하는 형태의 그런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하고자 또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저희 파이프라인은 어, 단계별로 보시면은 사실 이 삼상 단계나 엔디에이 단계에 있는 것도 신약은 아니고요. 현재 그 개량 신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합제 신약이라든지 아니면 용법 용량을 바꾼 이런 개량 신약의 다섯 개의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고, 이상 이하부터 discovery 단계 과제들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 칼라로 보시면 oncology가 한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metabolic disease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좀 별표 표시를 해놓은 것이 저희가 어, 단독으로 한 게 아니라 어떤 형태든 외부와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확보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 저희 절반 정도의 과제가 오픈 이노베이션을 통해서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희 몇 가지 이제 오픈 이노베이션 사례에서 나온 어, 과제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이오사사팔이라는 약물은 레이저티닙이라고 저희가 이제 일반명을 받았고요. 삼 세대 이지에프알 어, small molecule 티케이아이입니다. 그래서 이건 폐암 치료제입니다. 저희가 이천십오 년에 오스코텍의 자회사인 제노스코로부터 어, 그 L, 어, 그 candidate 약물을 어, licensing 했고요. 그 이후에 저희가 지엘피 독성 시험하고 임상 시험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 계열 약물의 대표적인 약물은 아스트라제네카의 타그리소라는 osimertinib이라는 이런 약물입니다. 그래서 이 약물이 굉장히 좋은 약물로 평가를 되고 있는데, 저희가 많은 어, 비교 평가를 통해서 osimertinib과 동등 이상의 효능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 오른쪽의 그래프는 어, 이제 그 brain metastasis 모델, 그러니까 폐암의 어, 뇌전이 모델에서 동물 모델의 효능을 본 것인데요. 보시면은 어, 동일 용량에서 이 blue line의 osimertinib보다 저희 약물이 좀 더 강력한 어, brain metastasis 억제 효능을 보이고 있고, 마우스에서의 서바이벌도 우리 약물이 좀 더 길게 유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저희 단계는 이제 어, 일상을 마치고 최근에 이상을 진입했는데요. 일상 치고는 저희가 좀 큰 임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 백이십 명 정도의 환자에서의 임상이 어, 잘 진행되었고요. 그거의 이제 일차적인 결과입니다. 그래서 용량은 임상에서는 이십 밀리그램부터 이백사십, 아, 삼백이십까지 갔는데 어쨌든 이백사십 밀리그램까지 어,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가 아스코에서 발표를 했는데 이 삼십 퍼센트 이상의 어, baseline 대비 tumor의 shrinkage를 가져온 환자의 비율이 약 한 전반적으로 육십오 퍼센트 정도고요. 어, 보시면은 이 용량, 저용량에서부터 이미 반응이 잘 나오고 있고, 이 response는 사실 어느 정도 저용량부터 잘 확보돼서 이제 저희가 그 이상 용량 이백사십 밀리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런 결과들은 어, 아까 말씀드렸던 그 경쟁 약물보다 좀 더 우수한 profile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어, 환자 사례인데요. 이분은 어, 오십 대 여성분이셨는데 뭐 처음에 이제 진단이 되셔가지고 이지에프알 돌연변이 확인돼서 병원에서 어, 처-, 현재 이제 일 세대 약물 드시고 그 다음에 또 면역 치료제도 받으시고 뭐 알림타 같은 이제 chemo도 받으시고 했는데 어, 그래서 그래도 다시 이제 재발하신 그런 분인데 보시면 또 불행히도 뇌 전이도 갖고 계셨습니다. 근데 보시면 저희 약물 투여하고 예, 단기간 내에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그러니까 그 폐암뿐만 아니라 어, 뇌, 뇌병변도 거의 많은 부분 어, disappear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또 다른 과제는 이제 이건 biologics고요. 저희가 내시 치료제로서 전임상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물은 어, 내시 효과가 알려진 어, 지엘피 원이라는 어, 이런 물질하고 그다음에 에프지에프 이십일하고 두 개를 어, 묶은 형태, conjugation 형태의 이제 어, 바이오 약물이 되겠습니다. 이 약물은 어, 제넥신의 어, 하이에프씨라는 테크놀로지를 접목을 해가지고 저희가 두 개의 물질을 붙인 형태로 만들었고요. 어, 현재 어, 뭐 비임상, 다양한 비임상 시험에서 당뇨 모델뿐만 아니라 내시 모델에서도 좋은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오른쪽의 데이터는 비만인 어, 이형 당뇨병을 앓고 있는 원숭이에서 이 약물 투여 기간 중에 체중이 감소하는 거, 비만 어, 몽키였으니까요. 그 다음에 blood glucose하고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증가하는, 그러니까 콜, 어, glucose는 감소하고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는 이런 효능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이제 내시 모델에서 이건 해외에서 실험을 한 것인데 dulaglutide 대비해서 이런 lung의 fibrosis뿐만 아니라 이 나필드라는 이제 내시에서의 대표적인 지표인데 NAS score에서도 상당히 더 우수한 어, 개선 효과를 보였습니다. 어, 저희가 독특하게 이제 미국의 소렌토라는 어, 뭐 좀 mid-size emerging pharma하고 어, 벤처 기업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게 이제 이뮤논시아라는 어, 어, 회사고요. 저희가 지분 한 반반 정도 양사가 보유를 하고 있고 어, 이 회사는 어, 현재 한 세 개 정도의 파이프라인 그리고 두 개 정도의 예, 어, primitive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습니다. 어, 올해 이제 그 첫 번째 어, 약물로서 그 피디엘원 어, 항체인 아이엠씨 공공이라는 약물이 국내에서는 사실 국내 개발사에서 최초로 어, 일단 식약처에서 임상시험 승인을 받아서 현재 일상시험이 예, 서울대병원하고 두 개 기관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저희가 아직 어, 글로벌 진출은 알앤디 측면에서는 굉장히 미흡하고요. 어, 조금 더 이제 그 박차를 기하기 위해서 현재는 오피스 형태로 미국 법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 어, 올해, 올해 초에 샌디에고에 유에스 오피스를 만들었고 하반기에는 보스턴에도 오피스를 만들 예정입니다. 이 오피스의 기능들은 이제 주로 그런 해외의 자산들이라든지 파이프라인을 도입하거나 해외에서 임상시험을 어, 컨트롤하거나 이런 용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간략하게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질문 코멘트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어, 개발하시다가 이제 글로벌 big pharma의 licensing out하는 것도 전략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저는 이제 그 국내에 좀 이렇게 top three 제약회사 정도면 어, 뭐 글로벌 대형 임상은 아니더라도 최소한 뭐 아태 지역의 임상을 통해서 어, 뭐 중국, 일본, 저 한국 정도까지는 뭐 함께 론칭하는 거 정도는 어, 전략으로 생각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뭐 어떤 그 좀 전략 가지고 계신지, 그, 그 임상 해외 임상 삼상에 대해서 어떤 생각 갖고 계신지 좀, 좀 궁금합니다.
네네네. 네네. 네네. 네. 좋은 지적. 네. 네네. 예, 좋은 질문 주신 것 같습니다. 사실 어, 아까 말씀드렸던 그 폐암 치료제, 물론 small molecule은 하지만 어, 이제 현재까지 좋은 약효를 보이고 있고 이상 시험 진행 중이지만 저희가 빨리 삼상으로 진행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제 물론 모든 과제를 다 그렇게 어, 저희가 직접 삼상 어, 임상을 진행할 수는 없지만 저희가 봤을 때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판단되는 약물들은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일단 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그 폐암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어, 일테면은 저희가 그 가능성도 충분히 열어놓고 licensing out을 추진하고 있지만, 일단은 특히 아시아 퍼시픽에 또 저 환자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중국이나 일본 또 아시아 중심으로 국가들 중심으로 삼상까지는 저희가 간다는 생각을 갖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 다만 그 와중에 어, 글로벌 팜이 가져간다면 좀 더 더, 예, 글로벌 개발이 쉽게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예. 권 교수님.
네, 좋은 강의 감사드립니다. 아, 그 저는 이제 stem cell biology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그 유한에서는 아직 그쪽으로는 개발을 하지 않고 있지만은 향후 어, 청사진을 보니까 neurodegenerative disease라 뭐 이런 쪽으로는 아마 그런 쪽으로도 가만 좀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략 그 개발 전략을 보시, 볼, 어, 얘기하실 때 일상을 좀 탄탄하게 해서 나머지 이제 그 이상, 삼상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하겠다 그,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최근에 stem cell을 이용한 그런 그 음, bio drug 같은 경우는 어, 일본의 경우, 일본의 중국의 경우 이, 삼상은 뭐 그냥 뭐랄까 쉽게 허가를 해주는, 그러니까 워낙에 no option patient에 대한 그런 약들이기 때문에 어, 그런 또 어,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그 바이오 신약을 고려하실 때 stem cell biology나 뭐 이런 쪽으로도 좀 투자와 관심을 많이 가지면 좋겠다는 의견을 드리려고 예, 했습니다.
네네. 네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사실 어, 씨엔에스 어, 치료제들은 뭐 다 접하고 계시겠지만 현재까지 많은 어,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제 기존 치료제들 뭐 이런 것들은 거의 대부분 실패했고요. 사실 말씀해 주신 그런 스템 셀이나 유전자 치료제 이런 것들은 어쩌면 또 새로운 어, 시도가 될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뭐 새로운 장을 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은 저희가 뭐 세포 치료제 부분은 뛰어들지는 못하고 있는데 장기적으로 생각하면 그런 씨엔에스 쪽에 저희가 관심을 갖고 있고 뭐 modality는 어떤 가 되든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하여튼 세 개의 example을 뭐 보여주신데 예를 들어서 이지에프 receptor, tyrosine kinase inhibitor, 그건 그건 small chemical인가요?
네.
Small molecule chemical.
예, 저분자 약물입니다.
근데 그게 이미 아스트라도 있고 한미도 했었는데 뭔가 좀 그래가지고 결국 한미는 withdraw를 하게 되고 그런 우여곡절이 있는데 지금 일상 lung cancer 환자 일상 일, 이, 일, 이상 시험, 지금 임상 시험을 하고 있단 말이죠.
네네. 맞습니다.
그래 만약에 성공하면 어떻게 하실까요? 외국 global company에 아, 한미처럼 그렇게 넘길 예정이시 그러죠.
네네. 아, 아까 조금 전에 그 어, 질문 주셨는데 저희 현재 전략은 당연히 이제 어, 저희보다는 조금 더 글로벌 마케팅 능력이 있고 글로벌 개발 능력이 있는 회사하고 파트너십을 하려고 노력 중에 있고요.
오케이.
만약에 그게 지연되거나 하더라도 저희가 이제 내년에 삼상을 개시할 예정이거든요. 그러면 licensing 될 때까지 삼상을 기다리진 않고 저희가 한국 플러스 뭐 주로 이제 아시아 퍼시픽 국가 기- 플러스 이제 동유럽이나 이런 그래서 multinational 삼상을 디자인하고 있고요. 만약 그 사이에 licensing 안 되더라도 그 정도의 삼상 시험은 추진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독자적으로요.
피디엘원 blocker도 지금 joint venture 해가지고 이뮨온시아 했는데 피디엘, 피디엘원 blocker도 결국은 이미 다 나와 있거든요.
다만 이민원시아. 네. 맞습니다.
그게 지금 first in class가 아니고 거기서 best in class를 추구하는데 굉장히 어려울 것 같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어떻게, 왜냐하면 그 선두주자의 약보다 더 우월해야지 결국 시장에 진입하거나 할 수 있는데 first in class하고 비교 임상을 하는 건지 안 그러면 지금 그 유한양행의 그 product하고 placebo하고 비교하는 건지.
네. 네. 현재는 이제 막 일상을 시작한 단계여서요. 어, 최종적으로 이 약물을 어떤 어, end product로 어, positioning 할지는 좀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근데 교수님 지적하신 것처럼 사실 많은 뭐 지금 벌써 허가된 게 globally 네 개로 알고 있는데 어떤 그런 경쟁 현황에서 저희가 어떻게 그러면 생존할지는 고민이 많은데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그런 부분을 알고도 시작한 이유는 사실은 이제 이런 combination 할 때 axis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나머지 지금 어, 항암제에서 이제 주로 표적 치료제하고 면역 치료제 이렇게 두 가지로 가고 있다 말씀드렸는데, 표적 치료제는 이제 고유하게 하고 있지만 면역 항암 치료제는 기본적으로는 피디엘원이나 피디엘원 axis를 끼고 combination을 해야 돼서 저희가 나, 그 따라가고 있는 약물 개발할 때 combination 아, 개발을 고려해서 좀 두려운 부분도 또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약물 자체를 어떻게 어, 개발을 성공시킬 것인가 하는 부분은 사실은 저희도 고민이 좀 많은 부분이 있긴 합니다.
Dual agonist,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FC 테크놀로지로 지금 개발한 dual agonist는 first in class인가요?
예. 그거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에프지에프 이십일 자체에 대한 어, 그 약물 개발은 BMS 이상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나쁘진 않다고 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dual 형태로 저 조합의 개발은 저희가 first in class라고 예, 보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